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0장 5절로 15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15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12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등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을 받는 것이 합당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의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방해를 극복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의지력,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드리는 능력을 갖추는 품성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연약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라는 사실을 먼저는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내 몸 하나 건사하기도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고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해라. 그래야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겠다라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 그 나라와 그 의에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이죠. 그런데 구원하시는 데서 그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 나라를 받아 충성했던 것처럼 이제는 너희들이 그 나라를 섬겨야 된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셨죠. 내가 해야 될 하나님 나라가 있고 내가 확장시켜야 될 하나님 나라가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를 섬기기 위해서는, 내게 맡기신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그 사역에 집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집중하지 아니하면 그 일을 이루어 드릴 수가 없고, 또 집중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가리켜서 믿음의 경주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죠. 믿음의 경주자들은 연습할 때하고는 다릅니다. 경주에 임하게 되어지면 경주마처럼 앞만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경주를 잘 하기 위해서는 무거운 짐을 벗어버려야 되고 얽매이기 쉬운 죄를 끊어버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죄라는 것이 있으면 얽매였기 때문에, 묶임을 당했기 때문에 앞으로 전진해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죄는 반드시 해결을 해야 되는 것이고, 죄뿐만 아니라 우리를 무겁게 해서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겁게 하는 것들 어떻게 대해야 될까? 대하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죠. 느헤미야 같은 경우에는 성벽을 재건함에 있어서 때로는 무시할 때가 있었습니다. 산발랏 이런 사람들이 방해를 할 때에 그들의 말을 무시한 경우도 있었었고, 그들이 물리적으로 위협을 강할 때에는 창이나 칼을 들고 그렇게 경비를 쓰면서 성벽을 재건했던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안에 따라서 무시할 때도 있어야 되고, 실질적으로 내가 대처를 해야 될 그런 부분들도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특별히 부름받은 사람들이죠. 복음을 위해서 훈련하셨고 이제 그들을 전도하러 내보내시는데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특별히 9절에 보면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행할 때에 가장 좀 신경을 쓰는 부분이 어디서 잘까, 어디서 먹을까, 그것이 가장 중요하죠.
우리가 지금도 여행을 갈 때 보면 숙박이나 먹을 것에 대해서 가장 관심을 많이 갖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전도 여행을 할 때도 만약에 어디 간다라고 한다면 그런 걱정을 하는 것이 당연한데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 것 전혀 걱정할 필요 없다. 그런 염려가 되는 것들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무시해도 괜찮다. 왜냐하면 일꾼이 먹을 것 걱정하지 않는 것처럼 어느 집에 가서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일을 하다 보면 새참도 나오고 점심도 나오고 때를 따라서 먹을 것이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일도 마찬가지다. 하나님의 일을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들은 공급해 주신다. 그러니 그런 걱정 염려하지 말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만 최선을 다해라. 복음을 전하러 나아가면 내가 다 준비해 놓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데 어떤 염려가 생겼다. 그러면 첫 번째로는 무시하는 그런 훈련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치 사자가 으르렁거린다 할지라도 묶여져 있으면 전혀 위협이 안 되는 것이죠. 아무리 사나운 맹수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 갇혀 있으면 위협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것처럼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일에 집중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런 문제들은 전혀 나를 해할 수 없다. 위협이 될 수 없다. 하나님께서 다 막아주시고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셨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무시하는 훈련을 특별히 오늘부터 3일간은 했으면 좋겠습니다. 문제는 반드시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훈련시키시려고 이런 문제를 허락하기도 하십니다. 근데 그 문제가 있을 때에 그 문제에 붙들리게 되어지면 전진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문제들 하나님 앞에 다 맡겨버리고 무시하는 훈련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일꾼으로, 더 합당한 일꾼으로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351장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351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접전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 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갑시다. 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